저기 코이카인데 안 보이네요. 안 보이고 여기는 이 장소 좋습니다. I love Royal University 프놈펜. 피아노는 뭔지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건물 멋있습니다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하다. 아, 왕립대학교 Royal University of Phnom Penh. P를 하나 빼먹었네. 뭐지 그게? 모르겠네요. 아, Royal University of Phnom Pen인가요? 왕립대학교. 거기 카페에 왔습니다. 식당 겸 카페. 여기에서 두 번째 왔는데, 아, 오늘은 바람 시원하게 부네요. 그냥 시원하네. 모기가 많고 저거긴 한데 바람 부니까 좋네. 시원하고. 여기서 아보카도 무슨 음료수나 하나 과일 들어간 뭐라고 하는지 이름 잘 모르겠네. 잊어먹었네. 그거 하나 마시면서 좀 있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멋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옥상에 저 위에서 여기 옥상에서 볶음밥인가 뭐 먹었는데 여기가 그래도 저렴하고 오늘 이런 거 음료수 같은 거는 잘 안 먹는데 여기서 먹어보니 맛있을 것 같아갖고 아보카도 좋아하니까 아보카도. 자, 하나님의 은혜의 바람, 성령의 바람, 복음의 바람이 이 캠퍼스에도 불어오기를. 많은 선교사님들이 지금 캄보디아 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성경과 복음 사역에 맞는 공부를 하고 싶어갖고 self study 합니다.
공부를 싫어하는데 항상 혼자 공부하는 게 낫더라고요. 여러 면에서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단어, 구절, 필요한 사영리에 관한 거, 성경 그런 거 하면서 일단 자유롭게 공부하고 맨날 그 사람들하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시간에 쫓겨다니고 자유롭게 공부하는 거 좋아해서 집에서 좀 하다가 나와서 이제 한 바퀴 자전거도 타고 캠퍼스 좀 돌아보고, 지난번에 여기서 한 학생, 여기 학생인가? 어떻게 엔지니어 공부하는 학생이 나 도와줬는데 그 학생을 페이스북으로 연결이 되면은 시간 나면 밥이나 먹자 그랬는데 롯데리아에서 소리야. 근데 여기 어디에서 만나면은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오늘은 제 인터넷이 여기가 잘 안 되네요. 연결이 안 돼서 친구들 좀 만들 겸 여기 캠퍼스에 왔습니다. 배는 안 고프네. 아까 한인마트에서 그 뭐죠? 꿀송편인가? 그 한국 떡 2불에 사갖고 음료수 사가지고 그 물하고 먹었더니만 아예 꿀맛이 돼요. 그래서 배가 불러갖고 못 먹겠고, 이제 오늘은 이온몰 대신에 프놈펜 여기 와서 대학교에서 여기 그 코이카, 한국 코이카인가요? 거기도 있고 일본 저기도 있어서 언어 연수하는데, 그래서 여기가 참 재밌어요. 전도하기도 좋고 일 한번. 근데 여기서 좀 어떻게 한번, 자, 이게 아보카도 그거 같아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, 이게 얼음이니까 이 아보카도 여기에 이게 아보카도. 네, 아보카도를 이게 밀크라는 얘기가 들었는데, 네, 아보카도를 이렇게 슬라이스로 쓸어가지고 깍두기 만들어가지고, 이렇게 이거 얼음, 이거는 아마 이게 아마 단 걸 거예요. 아마 이게 연유인가? 아, 연유인가 보다. 아, 맞아요, 연유다. 제가 연유 좋아하는데 연유는 무조건 달게 다 넣고, 예, 싹 다 넣고, 연유 달짝지근한 맛 좋죠. 아보카도, 연유, 그 다음에 안에 부어놓은 거는 우유인가?
이렇게 하고 얼음을 넣어야 되는 건가? 얼음을 살짝 이거 넣어야 되는 건가요? 아니, 모르겠어. 또 이렇게 좌우하고 아닌 것 같은데 여기다 그냥 이 국물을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적당히 넣어가지고 버무려가지고. 아니, 모기들이 너무 많네. 모기 장난 아니야. 그래서 긴 바지 입어야 되는구나. 난 자전거 때 더워 죽겠는데 긴 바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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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요. 어디 국물 맛을. 아, 이게 딱 좋네요. 빨리 먹어보세요. 아, 아보카도가 약간 뭐라 그래? 아보카도 맛에 이걸 좀 많이 넣어야 되겠네. 아보카도 맛이 뭐라 그래야 되나? 아주 그냥 약간 기름기 있는 담백함 그 맛인데 이 꿀을, 이, 아니, 그 연유를 넣어서 달콤하니까 딱 어울리는데요. 얘 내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 이렇게 먹는구나. 맛있네 이거. 내 스타일이네. 좋아요. 아이, 모기 진짜 많네. 하여튼 여기 캄보디아 음식은 저한테 많이 맞는 게 맞나요? 주로 과일들. 아이고, 그냥 여기가 아주, 아이고, 에이, 천국이네요, 씨와. 나는 모기가 많아서 근데 <laughs> 모기가 너무 많아. 어우, 시원해. 진짜 시원하네요, 날씨. 아, 정말 시원하네, 오늘. 바람 시원하게 불고. 아이고, 이거 뭐 선교지에 와갖고 그냥 호강하고 앉아있네요. 한국에서 안 해본 아주 아보카도 이런 비싼 건데 여기서는 별로 그렇게 안 비싸지만. 학생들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뭐 갈 사람 가고 데이트할 사람 데이트하고 아주 밥 먹을 사람 밥 먹고. 지금 아마 오토바이 꽉 막혔을 거예요.
아, 카페 진짜 여기 좋아요. 저 위에 옥상에서도 좋은데, 아, 근데 모기가 하나가 안 좋으네. 아, 낮에도 좀 옥상에 오면 시원하긴 한데, 오늘은 바람도 잘 불고 엄청 시원하고 좋은데, 모기 때문에 긴 바지를 입고 와야 되겠네, 이제. 모기가 너무 극성이야, 극성. 야, 어떻게 이 학생들한테 사영리를 나눠주죠? 일단 친구를 만들어야 돼. 그 친구가, 긴 친구 좀 친구가 되면은, 이제 캄보디아 말을 배우면서, 이제 슬슬 이제 그 성경에 있는 좋은 것들 뽑아가지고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고, 영어를 하니까 영어에 좋은 것들, 뭐 링컨이라든지 뭐 그 셰익스피어라든지 그 사람들이 그 얘기했던 잠언, 솔로몬, 뭐 다윗 이런 링컨 이런 것들을 어떻게 주제별로 만나서 대화하면서 하나님 혹시 이 안에 또 크리스찬들이 있을 거예요. 여기 근처에 한 교회 갔었는데 거기 이 목사님이 의사 출신이고 아마 요 바로 근처인데 이 교회에 있더라고요. International church였던가? 가까운데, 여기서 가까운데 그분들하고 아마 전도도 배우고 아무튼 많이 배워봐야 되겠죠. 자, 너무 길면 또 지겨우니까. 야, 이거 아보카도 진짜 맛있네. 이거 내 이건 아주 하여튼 야, 여기서 먹는 것도 잘 맛있네. 두리안, 아보카도 이런 주스. 이거 하나하나 먹어봐야 되겠어요. 밥 먹지 말고. 이거 2불 50. មួយម៉ឺន, 그러니까 មួយ가 1인데 មួយម៉ឺន, 그러니까 만 리엘, 만 리엘이면요, 4천 리엘이 1달러니까 8천 리엘 하면 2달러, 그리고 또 2천 리엘 남잖아요. 그러면 2천 리엘은 반이잖아요. 하프잖아요. 그러니까 50, 뭐라요? 50센트인가요? 50센트죠. 그러니까 2불 50이죠. 그러니까 맛있네요, 되게. 2불 50, 그러니까 2,500원 정도? 뭐 한 2,500, 5, 600원 하겠죠. 근데 굉장히 배가 부르고 든든하네. 오늘은 아침, 아까는 송편, 뭐 꿀 송편 조그만 거 한국 거 먹고, 오후에는 아보카도로 저녁 때우면 되겠네. 아, 근데 또 저녁 늦게는 배가 고플 텐데. 이온몰 가면 50%인데 다. 한인마트에서 저녁 때 먹을 간식 사갖고 공부나 해야 되겠어요. 오늘은 이게 인터넷이 잘 안 되네, 여기는. 그게 문제네요. 인터넷 잘 되면 그때 만난 학생들 혹시 연결되면 뭐 커피나 마시자 그러고 얘기하면 좋을 텐데. 아무튼 여기서 아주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